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화촌면 군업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이백칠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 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 옆으로 바로 접하고 있고요. 이제 석축공사는 포천석으로다 이렇게 이제 찰싹기로다가 수직으로다가 아주 이쁘게 석축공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는 육 미터 보로, 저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겠습니다. 중간에 이제 이렇게 노란 선으로 중앙선을 해놔가지고 넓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이제 식생블록으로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포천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올라오면 지대가 살짝 높은 조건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있는 이렇게 이제 뭐 방갈로, 그 다음에 컨테이너 집, 이렇게 이제 박스형 컨테이너는 다 치워가는 조건이고요. 이제 알땅만 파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도까지 다 마당에 되어 있고 건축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시멘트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현재 텃밭으로 일부 농사를 짓고 있고요. 이렇게 요 방향으로 넘어가면 이제 바로 공작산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고 차로다가 한 오 분에서 뭐 칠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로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도로보다 좀 지대가 살짝 높아서 좋고요. 오늘 날이 살짝 이제 흐려서 그런데 맑은 날은 이제 전망이 아주 수십 킬로가 멀리까지 나오는 전망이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커피숍이라든가 간단한 이제 뭐, 아, 근생시설 같은 요런 이제 영업성을 띠는 시설 하면 좋고요. 집 짓고 살기도 좋고, 뭐 집 짓고 한편에다가 커피숍이라든가 요런 이제 작은 음식점, 음식점이라든가 요렇게 이제 하셔가지고 시골 생활에도 좋은 조건의 토지고요. 지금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외지분들 이제 귀촌하셔가지고 시골 사시는 분이 여러 세대가 있어가지고 단지 내 분들만 이제 친하게 좀 잘 지내도 여기 커피숍에도 장사가 잘 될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